APEC 이천이십오 KOERA'에 K-한의헬스케어관이 설치돼 첨단 한의진료 술기와 K-콘텐츠를 세계 각국 정상들에게 펼치며 주최 측으로부터 호평을 얻고 있습니다. 대한한의사협회 주최 대한스포츠한의학회 경상북도 한의사회, 경주시 한의사회 공동주관으로 마련된 K-한의헬스케어관은 체험관, 홍보관, 진료관으로 나눠 운영됐습니다. 맥진과 함께 침치료, 추나치료뿐만 아니라 초음파 진단기기를 활용한 약침 시술 등 첨단 한의의료 기술을 국내외 참관객들에게 선보였습니다. 또한 각종 보험한약 처방과 함께 캐릭터 춘희를 활용한 굿즈 증정과 스티커 사진 이벤트를 통해 한의학 홍보도 진행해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. 육 일간 운영된 이번 K 한의 헬스케어관에는 프랑스, 미국, 대만 등 일곱 개국 총 오백이십삼 명이 방문해 구십구 퍼센트라는 진료 만족도도 달성했습니다. 특히 이번 운영 성과는 APEC 주최 측에서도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. 김상철 APEC 준비지원단장은 세계적인 관심 속 우리 K-MEDI가 전한 감동은 역대 최고 APEC 행사를 만드는 데 든든한 기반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.